선생님 안녕하세요. 최정민 목사입니다. 1월 24일 주일 예배 후에 진행되는 소그룹 교재 교안 강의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오늘 말씀의 중요한 부분들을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함께 다뤄보고 연구하는 그런 소그룹 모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소그룹 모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신앙으로 잘 양육해 주시고 또 교육해 주시는 선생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선생님의 헌신과 수고를 통하여서 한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제자로 만들어지고 또한 그 거룩한 제자를 통해서 이 나라가, 이 민족이, 전 세계가, 이 온 세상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거룩한 일하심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하는데요. 우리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민수기 23장 18절에서 24절 배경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보이는 이 그림은 렘브란트, 유명 화가죠. 프랑스 파리에서 1626년도에 제작된 발람과 나귀라는 그런 작품입니다. 이제 민수기 22장에 나오는 이야기를 모티브로 해서 렘브란트가 그린 그림이고요. 여기서 이제 그 발람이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들을 떨쳐버리고 갈 때에 이제 그를 태웠던 나귀가 길을 가기를 거부하고 밭에 들어섰을 때에 또한 이제 길에 들어서서 또 길을 가는 도중에 길가에 있는 그 담벼락에 이제 발람의 발을 상하게 했을 때에 그때 이 나귀를 죽이려 했을 때 그때 나귀가 여호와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말을 하게 되었고 그 나귀의 말을 들은 발람은 이제 눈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천사를, 여호와의 사자를 보게 되죠. 큰 칼을 들고 이제 발람이 가는 길을 막아섰던 그 천사를 보고 이제 발람은 하나님께 엎드려지게 됩니다. 그 장면을 지금 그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렘브란트의 발람과 나귀라는 그림입니다. 자, 민수기 23장 내용을 한번 살펴보기 전에, 자, 민수기 22장부터 기록되어 있는 발람 사건은 이제 모압 왕 발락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네, 발람, 발락 이름 비슷하죠? 발람은 이제 주술사이고 발락은 모압의 왕입니다. 발락은 모압의 왕으로서 이 모압을 다스리는 역할, 직분을 갖고 있었는데 이 모압이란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이제 아브라함과 조카 롯에 대해서 알고 계실 겁니다. 롯이 이제 삼촌과 함께하기를 거부하고 선택한 곳은 소돔과 고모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과 같은 천국과도 같은 그 땅을 먼저 골랐죠. 그리고 나서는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에 너무나도 죄악이 관영했을 때에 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불을 통해서 이제 멸하고자 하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보시고는 롯을 구원하고자 하셨죠. 그래서 롯과 아내, 그 다음에 두 딸이 이제 소돔과 고모라를 탈출해서 나가는데 그 아내가 자신이 두고 온 재물을 너무나도 그리운 나머지 뒤를 돌아보고 이제 소금 기둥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어찌저찌해서 롯과 두 딸은 이제 구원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제 한 산에서 머무르면서 지내게 되는데 그때에 이 두 딸이 무엇이야 말하냐면 여기는 남자들이 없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를 통해서 우리가 후사, 즉 아들들을 낳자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두 딸이 아버지에게 이제 술을 먹여서 그 다음에 취한 이 롯을 상대로 동침하게 되고 두 아들을 낳게 되죠. 그것은 바로 이제 모압과 암몬의 조상이 되는 그런 아들들입니다. 그래서 모압은 이 롯이 딸을 통해서 낳은 아들, 그 아들이 시조가 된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과 방법에 따라서 탄생한 이삭과는 달리 인간의 욕망에 따라서 아들을 낳게 되고 민족을 이루게 된 것이 바로 모압입니다. 모압은 이 민수기 22장부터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일어나게 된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방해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훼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압과 암몬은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의 총회에 이스라엘의 백성들 가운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들어오지 못한다, 영원히 들어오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의 세력을 나타내는 상징과도 같은 나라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모압 왕 바락은 누굴까요? 이 모압 왕 바락은 자기 바로 옆에 있었던 아모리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멸망당하는 것을 봅니다. 아모리도 생각보다 큰 나라였던 것으로 보게 됩니다. 아모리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죠. 우리가 그 아모리의 땅을 우리가 빼앗지 않고 길로만 가겠다. 그때 그것을 거부하고 전쟁을 일으킨 것이 바로 이제 아모리 사람들입니다. 이 아모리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피하게 되고 이스라엘은 그 아모리 땅을 정복하게 되죠. 또 바로 옆에 있던 바산이라는 지역까지 이스라엘이 공격하여 점령한 것을 보고서 모압 왕 바락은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바락뿐만 아니라 모든 모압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소문을 듣고서 그 소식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다고 민수기 22장은 말하고 있죠. 자, 그렇다면 발람은 누굴까요? 이 발람은 바로 주술사로서 나라까지도 이제 복을 빌고 또한 저주를 내리고 하는 그런 능력을 가진 자입니다. 민수기 22장을 보게 되면 이 발람이 여호와 하나님께 계속적으로 묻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선지자가 아닐까라고 우리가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발람이 어떠한 악한 궤계, 술수를 썼냐면 민수기 25장부터 나오는 브올에서의 일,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 즉 미디안 여인들과 함께 음란하게 되고 우상숭배를 하게 되는 그 단초를 제공한 것이 누구냐? 그 궤계를 낸 것이 바로 이 발람입니다. 발람은 여호와 하나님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가 아닌 축복을 내렸지만 결국은 그 모압 왕 바락에 의해서 악한 계획을 짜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모압 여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남자들을 유혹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음란 행하게 하고 우상 숭배를 하게 되는 그런 죄를 범하도록 이끌었죠. 이 지혜를 낸 사람이 바로 발람입니다. 그런데 이 발람이 저주를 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참 치명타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발람에게 밤에 나타나시고 또는 길 가운데에 사자를 보내시고 천사죠. 천사를 보내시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릴 저주를 저주가 아닌 축복으로 바꿔주시는 그런 역할을 하나님께 직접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발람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말 가운데 저주가 아닌 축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발람은 몇 번 축복하게 될까요? 네, 네 번입니다. 네 번. 그래서 발람은 첫 번째에 어떤 축복을 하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나도 저주할 수 없다. 그 누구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주할 수 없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주기로 하셨다. 이것은 누구도 막지 못하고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실 일이다 라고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이스라엘이여 너의 장막이 너무나도 아름답구나. 너는 진정으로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죠. 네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이새의 싹이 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을 구원하는 구원자로서 이 땅 가운데 올 것이다. 이것이 지금의 때가 아니라 속히 임하게 될 때, 먼 훗날 속히 임하게 될 때라고 지금 발람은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그 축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구원의 역사, 회복의 역사, 그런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이 발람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축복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민수기 23장 18절 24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모압이 아무리 훼방을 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하셨고 이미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소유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 첫 번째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한 주술사 발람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염려와 걱정을 기대와 소망으로 바꾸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대와 소망으로 바꿔주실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염려와 걱정은 무엇인가요? 우리 친구들이 자연스럽게 이것을 나눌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은 아이들한테 다 설명 안 하셔도 됩니다. 아이들이 말씀을 잘 들었는지를 체크해 주시려면은 아이들한테 한 명 한 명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누구야, 너는 오늘 말씀 듣고 어떤 생각 들었니? 누구야, 오늘 말씀 한번 요약해 줄래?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들었던 말씀 가운데 어떤 인상을 받았고 어떻게 그 말씀을 자신의 것으로 소화했으며 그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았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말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아이들한테 접근해 주시면 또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발람은 악한 주술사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발람이 말하고 있는 축복의 내용은 무엇인가요? 민수기 23장 19절 20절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아니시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이 아니시다. 그래서 사람은 번복하고 말을 실수하고 그 약속을 잊어버릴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 약속을 변치 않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시고 그 응답하신 바를 하나님 자신이 성취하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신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소유지로 삼게 하실 것이다 라는 그 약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르는 사이에 악한 주술사 발람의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셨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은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나요? 우리가 정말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는 이 말씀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이 발람을 통하여서 저주가 축복이 되게 하셨죠. 이 모든 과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력하거나 어떤 기회를 엿보아서 잘 잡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죠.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시고 하나님 주관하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로마서 8장 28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 입은 자, 누굴까요? 바로 우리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거룩한 일하심을 통해서 모든 악한 일들, 세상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 악한 궤계와 계략들, 그 모든 것까지 포함해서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그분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그분의 선하시고 그분의 인자하시고 긍휼하심을 통하여, 그분의 일하심을 통하여 모든 것들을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것, 선으로 바꾸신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 의롭고 거룩하고 온전한 것 바꾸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린 로마서 8장 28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그 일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역사에 동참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와 같이 하나님은 사람이 악하게 의도한 일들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염려와 걱정을 어떻게 선하게 이루시기를 소망하는지 함께 나눠봅시다. 예를 들어 학생들 가운데 이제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기보다는 두려움, 진로, 성적, 어떤 여러 가지들, 그런 고민들이 있을 때요. 염려와 걱정이 아닌 소망을 갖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이런 처한 상황들, 느끼게 되는 감정들도 결국은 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발람을 바꾸셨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주변에 있는 상황도 바꾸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상황을 바꾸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바꾸셔서 믿음의 고백, 감사의 고백, 신앙의 고백을 쏟아놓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선하게 이루실 것인가? 우리의 염려와 걱정을 내려놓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거룩한 역사를 이루실지에 대해서 함께 소망하고 함께 계획하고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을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읽어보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1번, 2번, 3번을 함께 우리가 친구들과 함께 읽어주시고 또한 나눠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그룹을 감당하심을 통하여서 우리 아이들이 진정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자라나게 됨을 믿습니다. 더불어서 한 가지 공지를 드리면 내일은 저희 디모데 중등부 예배는 오로지 온라인으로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에서 오전 10시에 중계되는 그런 예배에 우리 학생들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그 다음에 부모님과 함께 예배에 참석하겠다, 교회 와서 직접 본당 예배에 참석하겠다 하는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교회에 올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또 그뿐만 아니라 702호, 저희 부서실이죠. 와서 1부부터 4부까지 있는 그 모든 시간 있는 저와 전도사님을 만나고 함께 즐거운 교제 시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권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소그룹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충만하게 넘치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